자, 안녕하세요. 수급 중심 추세추종 투자 전략으로 수익 관리를 해드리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구독을 누르시고 봐주신다면 수익 관리가 되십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4월 27일 코스피 한국 증시는 좀 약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오늘 밤에 FOMC 통화정책회의를 비롯해서 미국의 주요 기업 실적 발표, 그리고 이번 주 한국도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오늘 증시는 좀 관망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오픈 채팅방 카톡방에서도 장전 시황에 관망세를 나타내는 증시가 되겠습니다, 이런 의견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자, 주식 초보자분들, 제 오픈 채팅방 오시면 장전 시황을 비롯해서 주요 종목들 시세 흐름 체크 이런 부분을 질문을 하시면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는요, 많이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여승재의 골든타임 주제는요, 뜨겁게 달아오른 철강업종 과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제가 수급 중심의 추세추종 전문가로서 철강업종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재 POSCO, 동국제강, 포스코강판 뭐 해가지고 굉장히 뜨거운 주가 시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물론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고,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다음 달부터 공매도 재개, 자, 이런 부분들 신경이 좀 많이 쓰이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철강 업종과 일부 종목들 좀 차트를 보면서 신규 매수라든지 보유하신 분들 좀 주의를 기울여서 무엇을 보셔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함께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는데요. 코스피 지수뿐만 아니고요. 자, 위에 있는 차트는 코스피고요. 밑에 이제 철강금속 지수, 예, 철강금속 지수 차트가 되겠는데, 자, 코스피 지수 12월 달서부터 월간 기준 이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면서 뭐 매도하세요, 뭐 그렇게 강력 매도 의견을 드리지 않았잖아요. 추세를 추종하면서 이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양봉의 종가를 훼손시키지 않는 흐름으로 지금 상승 흐름이 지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철강금속도 4월달 들어서 월간 기준 4월달 들어서 과매수에 진입을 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최근 장세에 가장 핫한 업종이 철강금속 업종이다 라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종목별로 오늘도 뭐 한두 종목 제외하고는 거의 전 종목, 철강금속 업종 내에 거의 전 종목이 이제 빨간불 강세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POSCO 기준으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강 업황이 지금 굉장히 좋긴 해요. 수출입 지표, 한국관세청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하는 수출입 지표를 보더라도 철강금속 쪽으로 굉장히 좋은 지표들이 나오고 있고, 업황 개선, 업황 호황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는 있지만, 자, POSCO 같은 경우에 2018년도 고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이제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고, 다음 달이면 공매도가 진행이 되게 되는, 이제 시행이 되게 재개가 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실적 관련 이제 1분기 또 어닝 시즌도 맞물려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실적 이후로 또 차익 매물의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투자자라면 고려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해서 이 매도 추이, 공매도 추이 보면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뚜렷한 특징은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대차거래 쪽으로 보면 전체 코스피 지수도 지금 과매수 구간에 빠져 있잖아요. 대차거래가 점점 점점 좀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신경이 쓰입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 보셔도 아직 POSCO 같은 경우에는 대차거래 증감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동국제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POSCO보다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훨씬 더 강렬한 시세 흐름, 이번 달 들어서만 94%, 거의 뭐 100% 넘어가는 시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차 거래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더라. 예.
공매도와 대차거래는 분명 차이는 있습니다만 공매도가 늘어나게 되면 대차거래도 이제 증가하게 되죠. 이런 부분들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쓰셔야 되고, 매도주 5월달 들어서 동국제강을 보유하신 분들, 또 신규 매수 접근을 하시려는 분들은 공매도 비중, 매매 비중이 증가하는지 여부 꼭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좀 바람직하겠다라는 부분을 꼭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동국제강이 이렇게 강렬한 시세를 보일 만한 이유가 충분한가, 합당한가, 예, 이런 부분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제가 뭐 콕 집어서 동국제강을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려는 것은 아니니까 보유하신 분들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 마시고요. 객관적으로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가가 보통 상승을 하게 되면 경쟁사 대비 valuation이 높은가 낮은가, 당연하잖아요. 고평가인가 저평가인가 이런 부분들 따져보는 게 당연합니다. 실적 대비해서. 실적을 먼저 좀 볼게요. 예상. 자, 연간으로 보면 2020년, 전년 2020년 대비 2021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은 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강렬한 시세가 이미 선 반영이 되고 있다. 어느 정도는 되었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2021년 이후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증가되는 부분은 21년에서 20년에서 21년 넘어오는 만큼 큰 폭으로 개선되지는 않아요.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추세 추종 전문가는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추세, 상승의 추세를 강하게 유지를 해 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고민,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글로벌, 사실 뭐 국내 경쟁사 대비해 가지고 비교를 하는 것은 좀 무의미할 것 같고요. 글로벌 경쟁사 비교 이 부분을 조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비중으로 보면 동국제강 뭐 싼 가격이에요. 시가총액으로만 보면. 근데 시가총액으로 비교하는 건 의미 없죠. 이제 매출액 보면은 글로벌 경쟁사 대비해서 그렇게 뚜렷하게 매출액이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부분이 좀 확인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수익 비율, 주가 수익 비율 보면 매출액이 공격적으로 경쟁사 대비 아주 강하게 늘어나는 것은 아닌데 지금 34.38, 예, 경쟁사 대비 올라가 있다 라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ROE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예.
오히려 가장 좀 낮아요. 물론 기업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단순 지표로만 분석을 하는 것은 무리가 있겠지만, 객관적인 대표 자료로만 놓고 보면 현재의 주가 상승은 충분히 투자 심리, 공격적인 투자 심리를 반영하고 있다. 그 공격적인 투자 심리가 어디까지 이어질 거에 대한 고민을 해본다면 여기에서 추가적인 40-50% 상승은 무리가 있지 않겠느냐. 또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음 달 공매도를 앞두고서 경쟁사 대비 과도하게 주가가 상승을 한 구간이라면 공매도의 표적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객관적으로 좀 주의를 제시할 수 있는 전문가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과매수 구간에 빠져 있는 상황이 진입해 있는 구간이고, 여기에서 공격적인 신규 매수는 불필요하다. 보유하신 분들은 아직 매도 신호가 나오는 것은 아니니 보유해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 하실 수 있겠지만, 5월달 들어서 대차거래 그리고 공매도 거래 비중 이런 부분들을 참고 삼아서 또 1분기 실적까지 참고를 삼아서 홀딩 기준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실 필요도 있지 않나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외에 POSCO 강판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종목들 대부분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고 좀 주의가 필요하다. 신규 매수 접근하시는 분들에겐 또 간혹 이런 단기 시세에 대한 움직임을 가지고 단타 치시려는 분들, 또 단타 리딩방 그런 데서 이 수익률을 가지고 낚시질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수익률의 낚시질을 잘못 당하시면 또 어려움을 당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좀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좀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홀딩 기준 잘 잡으세요. 홀딩 기준 잘 잡으셔서 수익 극대화 하시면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